안녕하세요. 목포 영신수산입니다. 오늘 주문 주시면 오늘 발송, 내일 받으실 수 있습니다. 오늘도 저는 아침에 판장에 나가서 어, 여러분께 이제 판장 소식 유튜브를 찍고, 그 다음에 이렇게 선도 좋고 가격 좋은, 어, 한띠 먹갈치 받아갖고 왔습니다. 사이즈는 삼지에서 삼지 반 내외로 나오고요. 이렇게 제 손으로 재보니까 지금 제가 작은 손이거든요. 어, 삼지 반이, 삼지 반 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근데 위에 거라 조금 사이즈는 크고 아래 거는 조금 좀 작다는 거. 그래서 삼지에서 삼지 반 내로, 어, 나오는 한띠 먹갈치입니다. 어, 선도 좋고요. 이렇게 보시면 살밥도 좋고요. 여름갈치는 부드러워서 고소하고 맛있습니다. 어, 지금 오늘 이거 구 킬로그램 한 상자에 십일만 원, 사 점 오 킬로그램 한 상자에 육만 원에 판매하겠습니다. 가격대도 너무 좋고요. 선도 좋고요. 어, 저희 요즘 이렇게 손님들에게 손질 원하시면 손질 해드리고 있거든요. 말씀하시면 꼬리, 머리, 지느러미, 그 다음에 내장 제거하고 깨끗이 손질해서 보내드립니다. 구 킬로그램 한 상자에 십일만 원, 사 점 오 킬로그램 한 상자에 육만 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받으셔서 소분하셔서 냉동 보관하셔가지고 조금씩 꺼내가지고 필요하신 만큼 드실 만큼 이렇게 조림이나 구이 해 드시면 맛있습니다. 한띠 먹갈치 구 킬로그램 한 상자에 십일만 원, 사 점 오 킬로그램 한 상자에 육만 원에 판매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소갈치인데요. 파소갈치예요. 어, 파소갈치인데 이렇게 사이즈 좋고요. 지금 이렇게 창자가 내장이 터져서 조금 보기 그러시는데 보통 이거는 사지, 사지, 삼지반에서 사지 내에 나오는, 어, 한띠 사이즈 위인데요. 지금 이렇게 사이즈 약간 이렇게 내장이 좀 터져 있어서 파로 나온 건데 이거 선도 너무 좋습니다. 지금 이쪽만, 이, 이런 쪽만 쳐버리면은 이 눈동자 보시면은 이렇게 깨끗하고 좋습니다. 파소갈치 저희 구 킬로그램 한 상자에 십삼만 원에 판매하겠습니다. 사 점 오 킬로그램 반 상자는 칠만 원입니다. 이거는 좀 받으실 때 또 뭐 하시니까 제가 머리꼬리 다 제거해서 깨끗하게 해서 보내드리겠습니다. 파소갈치입니다. 지금 이게 파 사이즈라서 삼지에서 삼지 반 내로 나오고 삼지, 삼 점 오 지, 그 다음에 사 지 가까이 나오는 파소갈치입니다. 어, 이거 구 킬로그램 한 상자에 십삼만 원, 사 점 오 킬로그램 반상자에는 칠만 원에 판매하겠습니다. 이렇게 파니까요, 제가 이렇게 어, 내장 제거하고 꼬리 지느러미 제거하고 머리 제거해서 깨끗하게 손질해서 보내드리겠습니다. 어, 소갈치 팝니다. 한 상자에 십삼만 원, 사 점 오 킬로그램 반상자에는 칠만 원에 판매하겠습니다. 오늘 또 더운 날씨에 건강 유의하시고요. 수분 섭취 많이 하시고 건강 유의하세요. 주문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